안녕하세요. 솔문입니다. 전기통신 소방의 반가운 소식인데요. 자, 여기 클릭하면 범례를 전등, 전열, 통합배선, 씨씨티비 감지기, 유도등 다 만들어 놨습니다. 공부할 분들은 예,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전등만 산출할 줄 알면 나머지는 똑같기 때문에 전등 설명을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작합니다. 제가 이 도면 열어보니까요. 도면 상태는 좋은데 예, 적산할 때 고려해야 될 사항이 좀 있는 도면입니다. 시트가 있고요. 범례가 있고 평면도가 있고 주기가 있는데요. 자, 엑셀 적산을 하실 분들은 시트로 합니다. 문자에 영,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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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터. 예, 수작업 하실 분들은 이곳에 산식에다가 입력하면 되겠습니다. 일 점 오 곱하기 삼 플러스 이 점 삼 플러스 삼 점 오 곱하기 이 이런 거죠. 이런 식으로 쭉 입력하면 이게 수작업 적산입니다. 다른 프로그램 사용하지 않아도 충분합니다. 이거 자동으로 읽어가는 기능이 있거든요. 자, 수작업 적산 설명 끝났습니다. 자, 양이 많을 때는 이제 캐드 적산이 좋은데요. 전기는 가공 기술이 필요한데요. 이 가공 기술이 생각보다 도면 상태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합니다. 어떤 도면은 너무 잘 되고요. 이 도면은 생각보다 아주 까다로운 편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 까다로운 도면을 해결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자, 예를 들어 말씀드리면 이게 끈기, 끊겼는지 아닌지를 아셔야 됩니다. 끊긴 건 상관없고요. 끊기지 않은 곳은 이게 끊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도면도 있다는 거. 자, 이 도면에 해당이 안 된다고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전기 탭에서 영역 일오삼 클릭, 작업 영역을 설정합니다. 자, 작업명이고요. 이 안에 있는 것을 산출할 건데요. 이 안에 있는 객체에다가 번호를 부여할 것입니다. 가닥수 번호가 이렇게 있고요. 그러니까 배관 배선은 십 번까지 있고요. 배선기구 이천 번대는 배선기구고요. 삼천 번대는 형광등이고 사천 번대는 매입등, 오천 번대는 직부, 육천 번대 벽부등입니다. 이거 사진 하나 찍어 놓으시면 핸드폰 열고 금방 볼 수 있겠죠? 자, 시작합니다. 설명상 번호는 안다고 가정 한번 해볼게요. 자, 일구육입니다. 이게 제일 쉬워요. 영역을 찾습니다. 클릭해보면 어딘지 나옵니다. 분전반은 번호 안 넣습니다. 환풍기 그림이죠. 여기입니다. 번호 찾아보면 이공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가닥수가요, 여기 이러면 특별한 경우인데요. 일단 일이라고 이렇게 넣어보세요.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원래 안 넣는 건데 이러면 넣어야 되는 이유가 밝혀집니다. 일로 일구죠. 이공공일입니다. 여기는 일괄, 저 일괄소등인데요. 일단 리모컨으로 넣겠습니다. 이공사일이네요. 여기는 일로 이구니까 이공공이입니다. 이천 번대. 여기는 칠구인데요. 칠구는 없으니까 일단 육구로 넣으십시오. 이공공육. 자, 여기도 원래 개소를 산출할 때는 번호를 넣는 게 좋은데요. 이 기타는 칠천 번대 이렇게 넣자고요. 여기 지금 다운라이트입니다. 사, 사천 번대죠. 형광등 삼천 번대. 자, 벽등 육천 번대. 계단 직부 오천 번대. 여기 다운라이트 사공공이입니다.
네. 이때 사공공일로 하면 같은 거로 선출됩니다. 심볼이 달라도. 네, 됐습니다. 어, 좀 숙달되면 회로에도 번호 넣어가지고 회로수를 또 체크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건 중요한 게 아니니까 넘어가자고요. 이번에 특이했던 건 여기다가 일 번을 넣었다는 거. 실행 닫기 누릅니다. 예, 번호는 입력이 되었는데요. 일팔칠로 해보면 번호 들어갔잖아요. 이렇게 안 보이는 도면이 있습니다. 이때 쓰는 게 사공오입니다. 확 보이죠? 일 번도 보입니다. 일 번은 저희가 쓰지 않기 때문에 산출에는 참여하지 않기 때문에 일 번 넣은 겁니다. 왜냐하면 여기 일 번, 일 번 없거든요. 가닥수에 한 가닥은 없으니까요. 그렇게 활용하는 겁니다. 자, 전기에서 가닥수 바꾸기 클릭이요. 아니죠. 삼칠구 기본 배관 설명에다가. 그럼 일단 두 가닥으로 지금 만들었는데요. 이렇게 연결되어 있잖아요. 이렇게요. 이것도 네 가닥이 돼버린단 말이죠. 연결되어 있다는 거. 이러면, 어, 물량이 안 맞잖아요. 이런 것도 좀 떨어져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조금 고려를 해야 됩니다. 자, 원칙적으로는요. 해당되는 거면 X로 이렇게 깰 수가 있고요. 그러면 이게 이제 분해가 되죠. 귀찮으면 이 번 전체를 일단 깨겠습니다. 백오십오로 선택한 다음에 싹 선택해서 X 엔터 치면 선은 깨지는데요. 문제가 뭐냐면 이 선으로 되어 있으면 이게 선이거든요. 지금 깼으니까 가닥수가 안 바뀝니다. 이 상태에서요. 도구에 보면 폴리선 만들기, 폴리선을 바꿔야 돼요. 이렇게요. 그러면 이제 폴리선으로 바뀌었습니다. 여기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폴리선으로 바뀌었죠. 자, 켜볼게요. 폴리선이지만 끊겨, 끊겼잖아요. 자, 이제 가닥수 바꿔볼게요. 이렇게 두 개 하고 킵니다.
가닥수 바꿔볼까요? 삼칠칠이죠. 이렇게 색깔로 바뀌잖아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연습입니다. 여기서 하나 더요. 이렇게 분해졌잖아요. 이제 바꿨기 때문에 도구에서 여기요. 폴리곤 만들기 이렇게 해야, 자, 클릭입니다. 킵니다. 이게 좀 약간 까다로운 설명이었는데 이해되시나요? 이제 다 이렇게 바뀌었죠. 다시 이제 붙었습니다. 이렇게. 전기는 이것만 하시면 끝입니다. 또 이게 싫으면요. 일 번도 시, 가로 걸리면 키고 영 엔터 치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상태로 되는 거죠. 전기는 이런 가공 기술이 예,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제 중심 연장, 중심 연장은 요거 가운데까지 가라는 얘기거든요. 이대로면 물량 모자라니까 일팔일 이렇게 해야 됩니다. 다 같죠. 그리고 분점만 귀로 선을 이렇게 그려도 좋고요. 당겨줬습니다. 자, 두 가닥이죠. E 엔터 치고요. 피엘로 두 가닥을 그리면 됩니다. 어떠신가요? 이 작업 이해 되실까요? 이런 것도 연결을 애쓰지 말고 그냥 이렇게 그냥 가십시오. 이렇게. 전기를 숙달되기 전까지는 이런 연습을 되게 많이 하셔서 오늘 설명만 예, 끝나면 생각보다 아, 모든 도면이 잘 해결될 것입니다. 자, 끝나면요. 여기에서 관리가 있습니다. 사이삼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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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터. 그럼 이게 이제 정보화 도면으로 바뀌거든요. 일팔칠로 내용 보기. 이렇게 다 바뀌어서 아주 멋지게 산출됐습니다. 전기, 번호 범례, 산출 근거, 자, 아주 고급 산출 근거 삼구구 이렇게까지 됩니다. 산출근거 A타입, B타입 있는 거죠. 아마 조금 어, 혼란스러울 거예요. 제가 일부러 이 도면 이렇게 안 되는 도면 찾느라고 엄청 고생했는데요. 예. 이제 이 도면만 연습 잘 하시면 어떤 경우에도 안 되는 도면이 없을 것입니다. 자, 마무리하는 건 많이 설명되어 있으니까 읽어가는 건 생략하겠습니다. 여러 번 반복 연습해서 내 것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마칩니다.